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선하라고 하고요. 저는 원래 이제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리고 이것저것 뭐 퍼포먼스도 하고 그런데 이제 어떻게 AI에 입문을 하게 됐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파주에 위치해 있는 그 타이포그래피 150이라는 학교에 지금 재학 중이고요. 여긴 이름이 타이포그래피 150이긴 하지만 뭐 시각 디자인 포함해서 뭐 일러스트, 영상, 뭐 공간 관련해서 되게 좀 넓은 그런 주제를 다 다뤄서 좀 공부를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학교 내에서도 단체전도 하고 최근에 제가 카페에서 개인전을 해보기도 했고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이런 평면 그림을 원래 그렸었어요. 평면 그림을 그리고 나는 막 그림책 만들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던 <laughs> 사람이었는데 이제 퍼포먼스에도 관심이 생겨서 퍼포먼스 작업들도 좀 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어쩌다가 이런 되게 기술과 멀어 보이는 애가 인공지능을 하게 됐나라는 그 계기가 어떻게 됐냐면 저는 그냥 평소처럼 학교에서 <laughs> 그냥 작업하면서 평면적인 거, 좀 기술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AI에 좀 반감이 있는 채로요. 아, 이거 하면은 이거 위험한 거야 이러면서 되게 <laughs> 멀리 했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저기 좀 잘못 썼는데 아란차님, 아까 첫 번째 그 발표해 주신 소영님과 재홍님이 학교에 딱 오시더니 얘들아 AI 그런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재밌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거기에 되게 충격을 받고 이거 재밌는 거다 하면서 이거를 계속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학기는 완전히 AI에 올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이게 흥미로웠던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한테는 이게 작업이 확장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속도가 빨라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뭐 평면 회화로 추상적으로 하겠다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릴 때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로 막 뭐뭐뭐 해서 영상 작업 만들고 싶은데 하면 그 소스들을 얻기가 되게 빨랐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후에 두 가지 작업을 소개할 건데 첫 번째 이제 작업이 좀 확장된다는 거, 시각이 확장된다는 건 좀 이미지 작업에 해당이 되고 좀 속도, 그 목적 하고 싶은 이야기를 빠르게 효율적으로 전달한다는 거는 이제 동영상 작업에 좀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림체를 확장을 했고요. 움직이는 그림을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그 그림들을 모아서 영상 스토리텔링, 약간 다큐멘터리 같기도 하고 약간 뭔가 그런 대안 전시 공간에 가면 있을 법한 뭔가 실험적인 동영상 그런 것도 만들어 보고요. 정말 그리고 저는 기술 이런 것과 멀다고 생각했던 <laughs> 사람인데 제가 할 수 있다면 아, 이건 정말 누구든지 접근할 수 있는 기술이겠구나라고 생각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AI 작업 소개하기에 앞서서 이제 제가 주제로 삼았던 것은 이제 가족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저의 화두가 가족이었는데 이제 뭔가 그 생물학적인 가족이 점점 해체되고 있는 것 같다. 뭔가 그 영향력이 이제는 뭔가 국가가 대신을 한다거나 아니면 가족의 형태가 그냥 자체가 달라지는 게 되게 많아졌잖아요. 1인 가구도 많고 뭐 친구를 입양한다거나 반려자로서, 그리고 뭐 정자기증을 통한 출산으로 가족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뭔가 전통적인 방법들이 해체되고 있는 현대에 살고 있는데 이 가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뭔가 다뤄보고 싶다. 그리고 때마침 학교에서 지금 작업을 해야 했던 주제가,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께서 주셨던 주제가 몰락이었거든요. 가족이 몰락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주제를 이제 가족으로 선정을 했어요. 근데 마침 AI라는 새로운 이제 매체가 저한테 등장을 했는데 얘는 몰락하는 게 아니라 상승하고 있는 그런 매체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아이러니가 좀 재밌어서 이 둘을 좀 섞어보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AI한테 물어보면 뭐라고 답할까? 뭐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봤죠. AI가 좀 편견이 있다고 하는데 얘네가 어떤 편견이 있나? 그래서 그런 걸 좀 실험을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미지 작업 이야기인데요. 그 생성형 인공지능에 제 그림체를 학습을 시켰어요. 그러면은 제 그림체대로 얘네들이 그림을 다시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그 생성된 그림을 제가 다시 평면으로 옮기는 작업을 했는데, 그 평면으로 옮길 때 어떤 건 100% 똑같이 그렸고요. 어떤 건 한 30%만 참고해서 그리고 어떤 그냥 제가 혼자 다 그리고 이렇게 좀 그걸 나눴는데, 그걸 관객이 볼 때는 차이를 구별할 수 없게끔 전시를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향성으로 이제 키워드 제가 이제 프롬프트 넣는다고 하죠. 브로큰 패밀리랑 그리고 되게 그 4인 가족을 보여달라 했더니 일단은 그 그 툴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 그 Exactly AI라는 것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이미지들을 여기다 넣으면요, 얘네가 학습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학습한 대로 요거 family photo 아빠랑 엄마랑 아들이랑 딸 있는 거 그려줘 하면은 4개 정도를 나오게 해주거든요. 그럼 요거를 제가 이제 몇 퍼센트 이제 활용을 해서 그리는 거죠. 다시 평면으로. 그래서 요렇게 나왔어요. 왼쪽이 AI가 생성한 거고 오른쪽은 제가 평면으로 한 건데요. 얘는 broken family photo 이렇게 해줘 했더니 100%로 제가 따라 그렸고요. 요거는 한 60% 정도 참고했고요. 요거는 또 이제 그냥 4인 가족 그려줘 했던 거고, 요거는 한 30%만 활용을 했어요. 요런 거. 또 broken family를 하니까 또 4인 가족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4인 가족 그려줘 그랬더니 4인 가족 그려줬는데 요거는 한 20% 활용해보고, 요거는 그냥 아예 활용하지 않고 제가 생성한 가족에 대해서 또 그려봤고, 그래서 이렇게 전시를 했는데 그냥 멀리서 전시를 보면은 이게 뭐 AI가 포함된 건지 아닌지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지점들을 조금 다뤄보고 싶었고, 이제 처음에는 좀 아 그래, 이 AI에 어떤 편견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어 라는 포부를 갖고 시작은 했지만 그냥 막상 이미지가 나오는 거 자체가 재밌어서, 그리고 사실 그 편견들을 확인할 만큼 그렇게 이미지 추출을 다양하게 제가 막 연구 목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정확하게 말하기는 좀 어렵겠다 싶어서 오히려 그냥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시각적인 틀을 깰 수 있는 학습 툴로 얘가 쓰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림 그릴 때 그 자신만의 습관이 생기고 때로는 그게 본인을 좀 옭아매는 게 되기도 하는데, 여기다 넣어서 뭔가 다르게 그려줘 했을 때 이 조형을 이쪽에 배치를 한다고? 이런 것들이 좀 시각적으로 저를 좀 학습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림에 대한 또 막막함도 좀 줄어들게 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요거를 해보니까 좀 그 사진 작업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실제 모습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래서 일단 요건 전시 모습인데 오른쪽이 그 그림 작업이고요. 요게 이제 그 영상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게 영상 작업도 똑같이 가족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제 제가 질문을 한 거죠. 아이가 이제 만약에 나중에 이 생물학적인 가족들이 다 해체가 되고 AI가 부모님이 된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 뭐라고 대답할까? 챗GPT한테 물어보면은 얘네가 상상은 할 수 있을까? 그게 좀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챗GPT나 그런 AI는 과거 데이터의 총합이잖아요. 근데 이 데이터 총합으로 미래를 상상하게 했을 때는 얘네가 어떻게 상상을 할까 이제 궁금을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좀 그 왜 저희 컴퓨터 처음 생겼을 때 그림판으로 되게 허술한 그림 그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저도 나도 AI로 한번 허술한 영상을 만들어 보겠어 하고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제 글 자체는 챗 GPT를 이용을 했고요. 이제 사운드랑 이미지, 움직이는 이미지는 다 각각 다른 그 AI 웹사이트들을 이용을 했는데요. 일단은 이거는 GPT랑 그 배경 글 작업을 먼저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아? 했더니 막 이렇게 시나리오를 써줘요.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것도 있고 좀 바꾸고 싶은 것도 있고 해서 또 계속 물어봤어요. 그러면 생물학적 가족은 왜 사라졌냐? 그랬더니 그게 또 뭐 어렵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중도를 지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라질 수도 있잖아. 그랬더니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해요. 여기서 <laughs> 막 이제 어떤 얘기들은 되게 흥미롭고 어떤 얘기들은 되게 뻔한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막 그 소설 멋진 신세계 보면은 진짜 그런 디스토피아적인 유토피아가 이뤄지지 않냐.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되게 조심스럽게 접근하더라고요. 챗 GPT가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일단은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 글들을 파편적으로만 이용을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좀 재밌었던 문장들만 따왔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그림들, 제가 아까 그렸던 그림들을 영상화 시켰어요. 이건 런웨이라는 거를 사용했는데 이게 런웨이 페이지고요. 이제 이게 제가 아까 그 추출했던 그림이잖아요. 이거를 런웨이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 주었던 제시어는 점핑이에요. 뛰게 만들어라. 근데 이렇게 뛰게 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laughs> 재밌었고, 요거는 지금 이제 요 파일이 지금 작동이 안 돼서 설명을 하자면 요거 아까 그 그림인데 이거 한번 그냥 움직이게 해봐라. 요건 딱히 제시어 없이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면서 저쪽으로 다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오, 되게 재밌다. 그냥 시각적으로. 그래서 되게 이것도 재밌어서 많이 생성을 했었고, 요거는 Scribble Diffusion. 요건 되게 장난치는 것 같은 <laughs> AI인데 제가 요렇게 그려놓고 패밀리 만들어봐 했더니 이게 패밀리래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laughs> 이건 너무 웃기다 이러면서 요것도 이제 차용을 하고, 이제 Stable Audio라는 거에서 이제 이러이러한 느낌으로 노래를 만들어줘 해서 여기서도 사운드를 다 얻었고요.
이제 미드저니 활용해서 이제 프롬프트로 이제 이미지들, 그 아시안 4인 가족 만들어줘, 막 이제 이런 걸 계속 했어요. 근데 미드저니 진짜 작업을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버리는 이미지 되게 많고, 그리고 확실히 여기는 좀 편견이 많이 있다. 내가 원하는 특정한 아시안은 좀 일본스러운 경향이 되게 많고, 그래서 요것도 보면 좀 되게 일본스럽죠. 그래서 계속 한국 스타일 해달라 <laughs> 막 그러면서 영상을 이제 계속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이미지를 추출을 한 다음에 막 좀 이렇게 인상 쓰는 거에다가 제 사진을 <laughs> 넣어서 제 얼굴도 넣고요. <laughs> 막 이렇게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요게 짤짤짤 사진들이고, 이제 주제는 아이가 AI 부모에게 가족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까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걸 한번 틀어드릴게요. 요런 거는 그냥 사운드 다운받아서 했어요. 자판 소리. 요런 거는 다 AI 사운드예요. 제 얼굴이 나오고요. 이거는 챗GPT의 말들을 이제 그대로 옮겨온 거죠. 그리고 요거는 AI가 좀 학습하는 과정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영상 작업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AI 작년에 정말 열심히 했고요. 나름 재밌게 한 것 같네. 이게 기술에 대한 오히려 내가 선입견이 있었다. 이러면서 이제 올해에는 VR도 좀 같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VR이랑 AI랑 좀 되게 연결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작업하고 있는 것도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네, VR을 하겠다고. <laughs> 이제 이게 저 위에 오큘러스라는 저 기기를 가지고 그 퀴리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는 저거를 쓰고 그리는 거지만 제가 안에서 보는 거는 이제 VR 가상 공간에다가 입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거죠. 저런 식으로. 그리고 animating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이고요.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퍼포먼스에도 관심이 많다고 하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퍼포먼스를 계속 할 예정이라 좀 이 뭔가 이 좀 움직임, 사람의 움직임의 감각들을 시각화하고 싶다. 내가 춤추고 움직일 때 느끼는 그런 어떤 좀 느끼는 그 감각적인 걸 되게 언어적으로 설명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표현을 해보겠다 하고서 이제 제가 VR 공간 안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절 인형처럼 만든 상태고, 여기에 보이는 요 약간 행성 같은 것들이 AI로 제작한 이미지예요. 그 AI에서도 360도 이미지 추출해줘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띄워놓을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laughs> 기술을 한번 사용을 해봤다. 생각보다 장벽이 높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아까 소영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확실히 이게 AI에게 겁먹지 않아도 되는 게 그 주체는 내가 되는 거고 얘가 툴로서 작용을 하는구나라는 걸 좀 이해를 했던 시간이었어서요. 좀 더 작업하는 데 자율성을 얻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인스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